서울 한복판 자연의 고요함과 품격 있는 삶을 동시에 누릴 수 있는 곳. 오늘은 서울 성북동에서 인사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뜻밖의집 앨리입니다. 오늘은 15억 전세 매물을 준비했는데요. 이곳은 외교관들을 위한 고급 주택단지로 오랫동안 프라이버시와 쾌적한 환경을 중요시하는 국내외 거주자분들께 꾸준한 사랑을 받아온 곳입니다. 바로 이곳인데요. 이 단지에서 넉넉한 전용 면적을 갖춘 세대로 전용 약 45평의 면적에 방 3개와 화장실 3개로 구성되어 있고 즉시 입주가 가능합니다. 바로 영상으로 만나보실게요. 본 세대는 하복층 구조로 거실은 하층에 위치합니다. 거실부터 만나볼까요? 와, 개방감이 탁월한 넓은 거실이네요. 일반적인 구조와는 좀 다르게 특별해서인지 세심하게 설계된 공간 구조와 자연이 맞닿은 입지는 분명 매력적인 선택지가 될 것 같습니다. 이 마당은 상큼한 주황빛 데크와 함께 푸릇한 조경과 하늘이 어우러져서 도심 속에서도 나만의 프라이빗한 공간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옆면에는 데크 가림막이 높게 설치되어 있어서 더욱 프라이빗하게 느껴지고요. 비가 오니까 더욱 운치가 있습니다. 이제 각 방들도 구경해 볼까요? 안방은 더욱 아늑하게 느껴지도록 어두운 컬러로 벽지 시공을 했습니다. 위에 있는 조명과도 아주 잘 어울리죠. 그리고 붙박이장이 한 면 전체를 이루고 있어서 수납에도 걱정 없겠습니다. 이쪽으로는 파우더 존으로 화장대와 추가 붙박이장 그리고 화장실이 이어집니다. 또 다른 방으로 가는 길목에는 공용 화장실과 창고 공간이 있습니다. 공용 화장실은 욕조와 세면대, 변기로 채워졌습니다. 이 방은 안방과 동일하게 한쪽 면 전체에 붙박이장을 갖추어서 손님용이나 자녀방으로 활용하시기 좋겠습니다. 또 다른 특별한 점은 방에서 위창으로 야외를 느낄 수 있다는 건데요. 날씨 좋은 날 또는 비 오는 날 운치 있게 느껴질 것 같습니다. 이제 하층부는 다 설명드렸고요. 위층으로 올라가 볼게요.
계단 핸드레일 요즘 유리난간으로 설치한 곳이 많은데요. 유리난간 설치 시 공간을 시각적으로 넓어 보이게 해서 인테리어 포인트 면에서도 아주 탁월한 선택인 것 같습니다. 상층부의 서브 룸입니다. 이 방에도 역시 붙박이장과 함께 월 베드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손잡이를 내리면 베드가 내려오기 때문에 사용하지 않으실 때는 지금처럼 이렇게 올려놓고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상층부의 공용 화장실은 샤워 공간 없이 세면대와 비데 일체형 변기로 채워졌습니다. 이렇게 상층부에는 넓게 트인 다이닝 룸이 펼쳐집니다. 이 집은 약 2억 원 넘게 들여 인테리어한 집이어서 그런지 마감 상태가 좋은데요. 소유주분께서는 특히 이 주방에 많은 신경을 쓰셨다고 합니다. 수전과 후드, 인덕션 모두 유럽 제품으로 시공하였으며 무려 이 3.2m의 아일랜드장과 함께 뒤쪽 미드웨이까지 통일하여서 시공하였습니다. 현재 가전 옵션으로는 식기세척기와 후드, 인덕션이 제공되고요. 그 외 냉장고와 냉동고는 별도로 설치가 필요하니까 그 점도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이 아일랜드장 앞쪽에는 넓은 식탁을 중앙에 놓으셔서 손님들을 초대하셔도 넉넉한 다이닝을 즐기실 수 있겠습니다. 창에 설치된 모든 커튼과 어닝은 입주 시 별도 설치가 없이 제공되니까 그 점도 함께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서울 성북동에 있는 15억 전세 매물을 준비해 보았습니다. 이 집이 궁금하신 분들은 저에게 연락 주시면 직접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뜻밖의 집 Allie였습니다. 감사합니다.